시편 백십구 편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선거 잘 하셨나요? 이번 선거는 참 기도가 많이 됐어요. 유난히 또 기도가 많이 되더라고요. 어, 선거도 이슈고 또 하나 요즘 이슈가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 근데 그 전쟁 가운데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그 대통령이 어, 계속 요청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게 지금 어, 러시아의 비행기에서 공중이 다 막히니까 제공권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공권. 그래서 그 제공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주변의 나라들에게 이제 비행기, 전투기 좀 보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근데 최신의 전투기 말고 미그기를 보내달라. 소련제 전에 그 소련 러시아 미국기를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사실 이 우크라이나는 소련 연방이었어요. 소련. 그래서 이 러시아의 비행기에 익숙해져 있어요. 모든 것이. 그래서 만약에 새로운 비행기를 가져오면 운전할 줄 모르는 거예요. 조종사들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미국기를 보내달라, 보내주려면. 그래서 이제 폴란드에 미국기가 있거든요. 폴란드에. 사실 폴란드도 옛날에 다 이 소련 연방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참 줄 수 있다. 근데 만약에 너희 주면은 우리가 공백이 생기지 않느냐, 비행기. 그러니까 미국에서 그러면 좀 최신의 전투기를 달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게 이 조종사를 훈련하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익숙해져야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laughs> 조종사가 그걸 조종을 못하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종사를 훈련을 시키는데 그만큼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쉽게 훈련할 것 같으면 아무 비행기나 보내달라 이렇게 하죠. 근데 그만큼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비행 기술을 가지고 할 때 착각하는 게 많다고 합니다. 전투기를 예, 조종을 할 때요, 많은 착각이 일어난대요. 사실은 어, 일반, 일반 비행기, 여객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항로를 딱 할 때 항로가 정해져 있어요. 그 항로를 따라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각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전투기는 막 가다가 뒤집어져요. 또 막 갑자기 회, 선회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착각을 많이 한대요. 특히 이 전투기가 이렇게 뒤집어지고 막 이렇게 회전을 하잖아요. 근데 그 회전을 할 때 하늘인지 바다인지 구분이 안 될 때가 많답니다. 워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요. 그리고 하늘도 파란 색깔, 바다도 파란 색깔. 그래서 하늘인지 바다인지 구분이 안 돼서요. 하늘로 지금 빨리 상승을 해야 되겠다고 빡 올렸는데 바다로 추락하는 거예요. 그런 비행 착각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비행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회전하는 게 많잖아요. 회전. 이렇게 쫙 회전하잖아요. 또 적을 되돌아서 공격하기 위해서 회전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회전을 할 때 빠른 속도로 회전하잖아요. 그러면 상승하는 것처럼 느낀답니다. 실제로. 고도를, 고도를 높이는 것처럼 느껴진대요. 사실은 같은 고도인데. 그리고 이렇게 돌 때 속도를 낮추잖아요. 그러면 고도가 낮아지는 걸로 착각한답니다. 그래서 이 착각 때문에 비행기들이 많이 추락을 한대요. 실제로. 그런데 이렇게 자기 감각으로만 운행하면 많은 경우 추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비행사들이, 전투기의 조종사들이 매번마다 점검해서 보는 것이 있어요. 바로 계기판입니다. 계기판. 그래서 계기판을 계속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계기, 계기판을 보면 이게 지금 뒤집어졌는지, 아래가 지금 하늘인지 바다인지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회전할 때 지금 고도가 높아지는지 낮아지는지 계기판을 보면 그때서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감각으로만 운전하면 추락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행 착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도 신앙생활을 할 때 이 신앙의 착각이 있어요. 착각. 이게 지금 잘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줄 아는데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비행의 이 착각을 막기 위해서 계기판을 봐야 되듯이 신앙의 착각을 막기 위해서 항상 점검하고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땅의 성공이 영원한 성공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둥바둥 땅의 성공을 하려고, 성공을 하려고 아둥바둥 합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땅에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데 영원한 실패인 거예요. 영원한 승리는 오히려 놓친 것입니다. 추락한 거예요, 추락. 아, 내가 사는 거 보니까 아, 지금 잘 사는 것 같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보니까 아, 내가 잘 나가고 잘 사는 것 같아. 그러면서 더 열심히 아둥바둥 잘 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실제로 봤더니 그게 영원한 실패였다는 거예요. 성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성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도 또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 처음 된 자 중에 나중된 자가 있고 나중된 자로서 처음 될 자가 많으니라. 그러니까 처음인 줄 알았어요. 제일 잘 나가는 줄 알았어. 근데 알고 봤더니 하나님의 심판대에서는 그게 아니다. 그건 영원한 성공이 아니고 영원한 실패다 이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의 착각을 이기고 영원한 이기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영원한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느냐? 오늘 하나님의 사람도요, 이 비행 착각, 신앙 착각을 이기기 위해서 세 가지를 깨닫습니다. 세 가지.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계기판을 좀 봐야 되겠어요. 계기판. 첫 번째로, 여러분, 우리의 삶이 나그네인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나그네, 나그네. 자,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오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아멘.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나는 지금 나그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많은 경우 착각하잖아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잖아요. 아둥바둥 하면서 살잖아요. 사실 이 땅의 삶은 나그네요 그림자다. 여러분, 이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진짜 삶은 어디 있어요? 영원한 삶, 천국의 삶이 진짜 삶입니다. 그게 영원한 삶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땅의 삶은 나그네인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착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앙의 착각으로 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에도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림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생각하라. 위의 것을 바라봐라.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는 나그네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계기판 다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 착각의 삶에서 다시 돌이켜야 돼요. 음, 음. 계기판 바라봐야 돼요. 자꾸 안 바라보면 내 감각으로 살려가는 거예요. 내 감각으로. 지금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전부인 줄 알아요. 그냥. 그렇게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영혼은 생각하지 않고. 여러분, 이제는 바꾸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착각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 사실 얼마 전에 그 유튜버가 영어 하는 유튜버예요. 근데 그 유튜버가 처음으로 미국을 갔어요. 미국을. 그래가지고 촬영을 했더라고요. 처음으로 이제 미국 가서 실전을 써먹는 거예요. 봤는데 미국 엘에이의 아래쪽에 보면 얼바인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얼바인. 부자 동네예요. 사실 저도 거기 가봤는데 아주 길이, 길이 달라요. 길이. 엘에이하고는 달라. 엘에이가 큰 도시지만 사실 홈리스들이 많아요. 근데 그 얼바인은요, 도로가 얼마나 깨끗한지, 그리고 이게 집들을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면은 경비가 있습니다. 경비. 경비. 가지고 그 문이 있어요. 게이트가 다, 따로 있어요. 게이트가. 그래서 그 게이트 따로 다 들어가면 그 안에 집들이 쫙 있습니다. 집들이. 거기는 다른 거예요. 게이트부터 통과해야 돼. 거기 들어가려면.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이제 어, 좋은 기회가 돼서 한국 사람인데 한국계인데 부동산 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분을 어떻게 만나가지고 그 얼바인 안에 있는 이제 팔려고 내놓은 집들을 보는 거예요. 가지고 이십억짜리 집을 보고 오십억짜리 집을 보고 백억짜리 집을 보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그 안에 들어가서 내가 사고 싶다고 해서 그 안에 들어갈 때도요, 그냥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백억짜리 그 집을 살려고 집을 구경하기 위해서 들어가잖아요. 통장에 오십억이 있어야 돼요. 제가 충분히 구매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야 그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우연찮게 아주 기회가 돼서 그냥 들어가서 본 거예요. 근데 완전 으리으리합니다. 백억짜리 보니까 집이 아니에요. 무슨 박물관 같아. 여러분 생각할 때, 야, 그런 집을 사가지고 그런 집에서 살면 성공한 거잖아요. 네? 아니에요? 그런 재산이 있는데 좋은 집을 가지고 있으면 야, 저 사람 정말 큰 재산을 가지고 있구나. 좋은 차 굴리면 야, 저 사람 재산 있네, 재산가네. 여러분, 이게 비행 착각이라는 거예요. 착각입니다. 신앙인도 심지어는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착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재산은 집이 아닙니다. 이 땅의 집이 아닙니다. 우리의 재산은 이 땅에 좋은 차가 아니에요. 무엇이 재산인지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계기판을 통해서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 오십육 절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아멘. 나의 소유는 이것이다. 나의 재산은 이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 나의 재산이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이 계기판을 분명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계기판을 바라보지 않으면 순간순간 착각한다니까요. 착각해요. 그래서 그 착각하는 대로 그것을 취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아둥바둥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 심판대 앞에 섰더니 저 꼴찌야. 꼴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 깨달은 것처럼 깨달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기업에 있어서, 우리의 재산에 있어서 가장 큰 재산이 뭔지 이걸 깨달아야 돼요. 오늘 하나님의 사람도 그걸 깨달았어요. 자, 무엇이 제일 큰 소유인지, 무엇이 큰 기업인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다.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추구할 것이 이 땅에서 제대로 된 신앙, 승리하는 신앙, 성공하는 신앙인으로서 내가 제대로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하나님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붙들라는 거예요. 하나님. 땅의 것을 붙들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것을 붙들어라. 하나님이 분깃이고 하나님이 기업이기 때문에, 여기 분깃이다 라고 하는 이 단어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기업, 기업. 하나님이 나의 기업. 내가 가지고 있는 무슨 가게가 기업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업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업이 지금 큰 기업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나의 기업은 큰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유익하던 거 다 해로 여긴다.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 가장 최고다. 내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왜냐? 그리스도가 나의 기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아서 달려갔어요. 여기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다 하나님을 붙들고 달려갔어요. 세상의 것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영원한 기업이 증가하고 증가하고 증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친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이 내 안에 채워지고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채워질수록 나의 기업은, 영원한 기업은 확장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업이 달라요, 다. 하나님을 얼마나 붙드느냐에 따라서 기업이 달라져요. 이제는 신앙의 착각에서 벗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나그네예요, 나그네. 그리고 우리의 재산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있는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집이 아니에요. 집이, 내 눈에 보이는 집이 나의 재산이 아니에요. 그 집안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한 것, 그것이 하늘에 쌓여서 그것이 나의 영원한 재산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차, 좋은 차, 그것이 나의 재산이 아니에요. 그 차를 붙들고, 여러분 작은 차라 할지라도 그 차를 타고 다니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 그것이 하늘에 쌓여서 나의 영원한 재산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그리고 가장 큰 재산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기 오늘 하나님의 사람처럼 신앙의 착각, 비행의 착각에 떨어져서 추락하지 않도록 참고 하나님의 말씀을 점검해 보면서 점검해야 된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깨닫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요, 더 나아갑니다. 실행하는 것, 실행. 깨달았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실행하는 거예요. 실행, 실행. 그 첫 번째 실행은 뭐냐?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왜냐? 내가 그거 깨달았다고 해서, 내가 그거 결심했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베드로를 보세요. 주여, 내가 주님과 함께 죽기까지 나아가겠습니다. 막 결심했잖아요. 결심. 예수님 죽으시기 전날 밤에 결심했잖아요. 결심. 근데도 그 결심을 이룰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이루지 못했잖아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비행의 착각도 신앙의 착각도 우리가 아, 내가 신앙 착각하지 않아야지, 내가 애를 쓰고 결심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신앙의 착각을 가지고 신앙생활하지 않도록, 인생 성공한 것 같았는데 영원한 실패자가 되는 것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점검해서 내가 깨닫고 신앙의 착각 없이 영원한 승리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할 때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그러잖아요. 자, 계속해서 말씀 얘기하면서 오십팔 절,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아멘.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나이다. 저 말씀을 붙들겨, 붙들면서 주님, 하나님이 나의 기업입니다 라고 나아가는데, 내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달려갈 수 없고, 때로는 착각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재산인 줄 알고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예, 구하셔야 돼요. 구하셔야 돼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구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죠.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까지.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와, 이거 보세요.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기 행위가 이게 지금 하나님 앞에 옳은가 그런, 그런가 이걸 점검하는 거예요. 계기판을 자꾸 보면서. 저 점검하면서 어? 내 발걸음이 틀렸네? 하나님 앞에.
그래서 바로 어떻게 했어요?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니. 돌이키는데 어떻게 돌이켜요? 신속하게, 지체하지 않고 돌이켰대요. 신속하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얘기하면요, 성도님 바꿔야 됩니다. 신앙생활 바꿔야 됩니다. 얘기하면, 아니 목사님 우선은 지금은 그렇게 하고 내가 나중에 또 하지요. 그럼요. 앞으로 또 내가 내 자신을 보면서 또 바꿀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니래. 그런 분들이 있어요. 더러. 조금 더 놀다가, 여러분은 조금 더 놀다가요, 저기 소천하기 전에 정신 바짝 차리고 하면 천국은 가잖아요. 내일 소천할지 어떻게 알아요? <laughs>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지금 신속하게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까닭은 뭐냐면 주님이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즉시 주님을 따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신속하게, 신속하게. 때로는 여러분 얘기하면서 신부단장 하셔야 됩니다. 지금 신부단장 하셔야 됩니다. 아니 목사님, 나중에 신부단장 할게요. 나중에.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세요. 거기 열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은 지금 준비한 사람이고 다섯 명은 나중에 준비하려고 기름을 준비하려고 기름 사러 갔는데 이미 문은 닫혔어요. 끝났어. 여러분 지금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신속하게 변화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기판 딱 바라보고 지금 바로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더 이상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세 가지 행위로 바꿔가는데 세 가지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 실행을 세 가지 실행을 하는데 첫 번째 기도하는 거예요. 두 번째 신속하게 하나님의 계기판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바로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비행을 하는데 지금 비행하고 있는데 아니 하늘인 줄 알고 고도를 높인다고 막 고도를 높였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게 바다인 거예요. 계기판을 보니까 오, 내가 거꾸로 가고 있었네. 나중에 하면 어떻게 돼요? 추락하는 끝나는 거예요. 바로 바꿔야 되는 거, 바로 추락하기 전에. 그러니 여러분 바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예. 세 번째 실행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 한번 또 보죠. 마지막 육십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예, 사실 세상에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가치관이 있잖아요.
어디 딱 들어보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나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맞는 말 같죠? 맞는 말이잖아요. 우리 쉽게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요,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세상의 가치관이지. 그럴듯하게 맞죠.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돕는 자, 스스로의 노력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 이거는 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악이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스스로 노력하는 것, 이거는 하나님이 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맞는 것 같지만 이거는 인본주의적인 사상이에요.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돕느냐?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를 돕는 거예요. 음, 이게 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세상에는요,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세상의 그 악인들이 살아가는 그 방식, 세상의 가치관, 하나님이 악하다고 이, 이 도장을 찍은 거, 이건 악하다 심판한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가치관들이 내 주변에 막 얽혀 있어요. 얽혀 있어. 이렇게 살면은 제대로 사는 것 같아. 여기 투자하고 저, 저기 투자하고, 아하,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했더니 돈을 벌었대. 엄청나게. 여러분, 맞는 말, 맞는, 맞는 말 같아요. 맞는 말. 아주 비슷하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점검해 보면 아니다라는 거예요. 비행 착각, 신앙 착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사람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계기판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그걸 붙들고 있을 때 이게 세상의 가치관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법인지, 하나님 세상의 법인지 하나님의 법인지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분별. 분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그냥 이게 다 맞는 말 같아요. 세상의 가치관들. 그래서 그걸 막 쫓아서 가는 겁, 가는 겁니다. 음? 아둥바둥 하면서 쫓아가요. 음? 누구도 성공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가서 성공하는 거예요. 성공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성공이 아니에요. 속은 거예요. 음? 착각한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원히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계기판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계기판 보십니까? 아멘? 아멘?
비행 착각을 하지 않기 위해서 비행기 전투기 조종사가 계기판을 매번 보듯이 저와 여러분도 내가 신앙의 착각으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주님이 말한 바 처음 된 자 중에 나중된 자가 많고 나중된 자 중에 처음 될 자들이 많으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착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신앙의 착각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이 땅에 나그네예요. 영원한 것들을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달려가야 돼요. 우리의 재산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재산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 우리의 영원한 재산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기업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그런 것이 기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십니다. 그러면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계기판을 매번 보심으로 그것을 붙들고 오늘 여기 하나님의 사람이 승리한 것처럼 영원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